해변에 홀로 서 있으면 파도가 고독으로 밀려오는데 그대와 함께 있으면 파도 소리가 낭만으로 변합니다. 홀로 바다를 바라보면 드넓은 바다에 더욱 작아지던 내가 그대와 함께 있으면 우리 사랑이 바다보다 넓게 퍼지는 것을 느낍니다. 그래서 사랑은 홀로 이룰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둘이 하나가 되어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대와 있는 곳은 그곳은 우리들 사랑의 뜰안이 되기 때문입니다.